다시 봅시다. 요거 이렇게 생긴 걸 A라고 놓고 색칠한 부분을 B. 근데 여기도 색칠한 거 B. A 플러스 B는 뭐랑 똑같다?
반원.
부채꼴 A, O, B랑 똑같고 A 플러스 B는 또 뭐랑 똑같다?
B.
반, 1, O prime이랑 똑같다. 그럼 얘네 둘이도 어떻게? 똑같다고 보면 되겠죠? 그럼 여기 넓이 한번 구해보도록 합시다. 얘 넓이 어떻게 나오냐? 부채꼴 여기 중심각 X라고 치면 파이 R 제곱 곱하기 360분의 X 이렇게 나올 것이고, 얘는 파이 곱하기 반원이니까 4 곱하기 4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하면 되겠다.
X.
그죠? 얘네 둘이 똑같다라고 놓고 보는 거니까 이거 계산하면 얼마냐?
80도.
8파이죠. 그죠? 8파이가 36이니까 10분의 x. 그럼 x는 얼마?
80.
80파이 이렇게 나오겠다. 아, 쏘리. 80파이?
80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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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
각이요.
80도. 80도. 8파이 지워야 될 거야. 80도. 미안. 얘랑 얘 더한 게 얘랑 얘랑 더한 게 똑.